안녕하세요, 오즈예요. 일단은 되게 오랜만인데 제가 진짜 영상도 뜸했고 그런 이유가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공부에 집중을 하느라고 영상이 뜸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랜박을 가져오게 되었고 일단 이 랜박은 원가는 12만원이고 12만원 이상이고 3배 이상 N을 해서 4만원으로 가격을 잡았고요. 택배비는 4,000원 추가해주시면 되고 CU 반택만 2,000원 추가해주시면 돼요. 이외 배송 방법은 안 받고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 참고 부탁드려요. 그리고 약 3배 N에다 약 12만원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비샬님 출처 부채하고 부채 손잡이가 하나 들어갑니다. 지민 슬로건 제 출처가 한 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내영 언니 출처 슬로건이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일단은 엽서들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크리데리 언니 출처, 제 출처, 구간 언니 출처, 이거 잘 기억이 안 나서 따로 기재해서 보내드릴게요. 이거 크리데리 언니 출처, 이것도 크리데리 언니 출처, 이거는 캐치님 출처, 이것도 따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이건 아마 도매니저님 출처, 그리고 쭉 제 출처입니다. 이렇게 엽서는 이만큼 들어갑니다. 비오님 출처 땀에 한 권 들어가고요. 이건 따로 기재해서 갈게요. 신디 언니 출처, 쭉 아마 크리데리 언니 출처로 기억해요. 이렇게 들어가고 출처, 도매니저님 출처, 내영 언니 출처, 세육언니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에코백에 들어갔는데 일단 이거는 비샬 하메언니 공동 출처, 이거는 여기 보시면 수인님 출처, 이거는 아마 하늘님이었던가 그분으로 기억하는데 따로 기재해서 갈게요. 이건 효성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는 내영 언니 출처, 이건 따로 기재해서 갈게요. 눈꽃타령님 출처 이렇게 3개 들어가고 혜연님 출처 다꾸하고 이거는 샘님 출처 다꾸 스티커가 이렇게 각각 한 세트씩 두 세트. 그리고 도매니저님 출처 폴라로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쭉 제 출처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 카우보이 애기는 빼고 들어가고, 그리고 이건 도매니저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일단 제 출처들이 이만큼 들어가고요. 어기노, 침핑기노 한 세트씩, 새로 발주한 가 한 세트씩, 하나님 손글씨 하고, 이건 우유님 시리즈 하고, 여왕님 포토카드, 마지막으로 시리즈, 그리고 3단이 도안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단 홀로그램 4장의 한 세트고, 눈꽃하늘님 출처가 들어갑니다. 홀로그램이어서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예뻐요. 그리고 나리님 출처 멤버별 시리즈 들어갑니다. 내영님 출처 하고, 고건우님 출처 하고, 크레베리아님 출처 시리즈, 3디언님 출처 개별 도안 포토카드들, 이거랑 이거는 고개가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리고 담영님 출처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출처는 따로 써갈게요. 이런 핀버튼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4만박이었고, 제가 쿠폰은 지금 따로 못 넣어갖고 4장 넣어서 갈게요. 덤도 추가될 예정이고 이번엔 포장도 예쁘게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그냥 저는 갈게요. 안녕.